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랫동안 감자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요. 우리가 흔히 먹는 감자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신선함의 유지 기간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자는 잘못 보관하면 싹이 트거나 썩어버리기 쉬운데요. 몇 가지 방법만 잘 지키면 오랫동안 맛있는 감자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감자 보관의 기본은 온도입니다. 감자는 햇빛을 직접 받거나 고온에 노출되면 싹이 트고 변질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감자를 보관할 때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보관 온도는 사백십 정도이며 햇빛이 들지 않는 창고나 서늘한 베란다 혹은 김치냉장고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도 관리도 중요합니다. 감자는 습한 환경에 노출되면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따라서 통풍이 잘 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자를 보관할 때는 신문지나 종이상자를 활용하여 감자 사이사이에 넣어두면 습기를 흡수하고 통풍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리 보관입니다. 감자는 사과와 함께 보관하면 안 됩니다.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의 싹을 빨리 틔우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썩은 감자는 다른 감자까지 썩게 만들 수 있으므로 보관 전에 꼼꼼히 확인하여 상처가 있거나 썩은 감자는 미리 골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세척 여부입니다. 감자는 흙이 묻은 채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흙이 감자 껍질을 보호하고 수분 증발을 막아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감자를 세척해야 한다면 물기를 완전히 말린 후 보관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보관 기간입니다. 감자는 보관 방법에 따라 최대 여섯 개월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감자의 맛과 영양은 감소하므로 가급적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를 섭취하기 전에 싹이 났는지 썩은 부위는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감자 보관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언제나 신선하고 맛있는 감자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